2025년형 이메텍 전기요 비교 분석. 전자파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위한 꿀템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25년형 업그레이드. 한일의료기 전자파 없는 전기장판으로 따뜻하고 건강하게 20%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담요로 포근한 겨울을 네이비블루 색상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따뜻함이 필요한 당신께 20만 9천원으로 행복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듀플렉스 무자계 열선 전기요. 따뜻하고 안전한 잠자리를 선사합니다. 이메텍 전기요를 검색하셨다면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포근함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방석으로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온기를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담요. 포근한 레드그레이 체크 패턴이 매력적입니다. 추운 겨울, 넉넉한 사이즈로 온기를 더해보세요.